오늘은 좀 새로운 컨텐츠를 찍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요. 어, 그동안은 항상, 음, 일상 브이로그랑 그리고 룩북 영상을 위주로 영상을 많이 올렸었어요. 그러다가 조금, 어, 새로운, 새로운 컨텐츠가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브랜드를 먼저 소개시켜드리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어, 제가 제품이 많기도 하고 그리고 자주 입는 폴로 랄프로렌이라는 제품에 대해서 한번 제품 하울 영상 같은 걸 찍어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음, 저는 거의 스무 벌 정도 되는 폴로 제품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음, 이게 모두 다 최근에 구매한 제품들은 아니고요. 길게는 이 년에서 삼 년까지 된 제품들이 많아요. 이렇게 폴로 제품들이 좋은 이유가 한번 사면 좀 오래 입을 수 있어서 그 점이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가 구매한 폴로 제품들은 백화점에서 구매한 제품은 거의 없고요. 대부분 아울렛에서 구매를 했어요. 어, 아울렛은 보통 김포 현대 아울렛을 많이 이용을 하는 편인데, 아울렛이 좋은 점이 우선 가격이 훨씬 저렴한 편이고, 그리고 제품이 굉장히 다양해요. 매장도 굉장히 큰 편이어서 뭐 여름에도 겨울철 제품들을 쉽게 구할 수 있고, 겨울에도 여름 제품들을 쉽게 구할 수 있는 점이 좋아서 아울렛에서 많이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아울렛 제품들이 변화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아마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들도 아직까지 거의 대부분 아울렛에서 판매를 하고 있을 거예요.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 중에서 가장 최근에 구매했던 제품들과 그리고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면티 그리고 맨투맨, 맨투맨 위주로 소개를 시켜드릴 거고, 네, 그 다음 주 영상에서는 제가 가지고 있는 니트류 위주로 소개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영상부터 소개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제가 가장 최근에 구매한 니트류 두 장인데요. 첫 번째는 네, 이 제품이에요. 화이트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색상은 살짝 블루인데 그렇게 밝지는 않은? 네, 거기다 이렇게 꽈배기 형태로 니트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같은 디자인의 색상만 다른 오트밀 색상이에요. 이 제품들은 제가 칠월 달쯤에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 우선 사이즈는 X small 사이즈를 구매를 했어요. 제가 니트류는 조금 박시하게 입는 편이긴 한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브이넥이 다른 제품들보다 깊게 파여 있어서 크게 입는 것보단 오히려 좀 딱 맞게 핏되게 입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폴로 제품이 좋은 점이 있는데 그게 면이 되게 좋아요. 니트가 늘, 늘어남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제가 쇼핑몰에서 구매하는 경우는 길면은 진짜 일 년에서 일 년, 이 년까지는 못 입는 제품들이 대다수인 것 같은데 폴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삼 년까지도 된, 된 제품을 지금까지 입고 있거든요. 그 정도로 늘어남이 적고 보풀도 적은 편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 블루 색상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었는데 어, 집에 와서 입다 보니까 오히려 오트밀색이 어떤 옷이랑 입어도 어울리고 딱 데일리로 입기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잘 입고 있어요. 요즘 같은 날씨에 딱 하나 걸치기 좋은 네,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올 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 네, 화이트 색상의 니트 가디건이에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네, 로고가 딥 블루 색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화이트 색상이랑 잘 어울리는? 이게 아이보리 색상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밝아서 화이트가 맞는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이게 니트 꼬임이 앞에 보여드렸던 니트류랑 거의 동일하고요. 근데 조금 더 탄력이 없는 느낌? 제가 조금 입은 지 된 제품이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이 제품도 제가 올 봄에 사서 정말 잘 입었던 제품인데 사실 겨울 옷들은 거의 다 어두운 계열이 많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코트 같은 어두운 색 코트 같은 거 안에 이렇게 화이트 색상을 입어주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어, 단점이 하나 있는데 화이트 색상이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어, 안에 좀 어두운 계열의 옷을 입으면 속이 비치더라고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살짝 속비침이, 네, 속비침이 있어요. 그 점을 제외하고는 정말 잘 입는 제품이에요. 그냥 티셔츠 위에 입기도 하고 목폴라 같은 거 위에 가볍게 걸치기 좋은 네, 그런, 그런 옷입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네, 맨투맨이에요. 네, 그냥 블랙 색상이고요. 사이즈는 S 사이즈예요. 스몰 사이즈.
어, 이 제품은 제가 알기로 공용 아니면 남성 제품으로 나온 거라서 여성분들은 스몰 사이즈만 입으셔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저도 딱 맞지 않고 조금 박시하거든요, 스몰 사이즈가. 네, 그러, 그래서 아마 구매하실 분이 있다면 스몰 사이즈 정도 구매하시면 충분히 맞으실 거예요. 사실 제가 맨투맨이나 후드 이런 옷을 잘 입진, 입는 편은 아닌데 이 제품은 그냥 학교 다닐 때 시험 기간에 되게 잘 입었었던 것 같아요. 이것도 구매한 지 일 년이 넘은 제품인 것 같은데 어, 지금철에 딱 입기 좋게 안에 얇게 기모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냥 단독으로 입기 편한 그런 제품이에요. 아, 이 옷 좋은 점이 또 있는데 이게 폴로 그냥 제품들 다 특, 특징인 것 같은데 이렇게 소매 부분이나 이렇게 허리 부분이 굉장히 튼튼해요. 그래서 막 솔직히 맨투맨이 막 엉덩이를 너무 가리거나 이렇게 일자로 툭 떨어지면 핏이 안 이쁠 텐데 딱 허리 골반쯤에 딱 라인 잡혀가지고 예쁘게 핏이 나오더라고요. 너무 부해 보이지도 않고 조금 어느 정도 실루엣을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잘 입었던 것 같아요. 음, 다음 제품은 제가 잘 입는 반팔티 세 종 소개시켜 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이미 제 브이로그에서도 몇 번씩이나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그냥 흰색 기본 로고 티예요. 이게 슬림핏으로 나온 제품이어서 목 부분은 다른 제품들보다 조금 더 넓게 나와 있고 소매 부분도 굉장히 짧은 편이에요. 정말 일주일에 지금도 한 번은 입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은 사이즈를 알려드려야 되는데 너무 오래되고 또 너무 많이 입어서 그런지 <laughs> 사이즈가 사라져버렸더라고요. 근데 제 생각에 아마 미디움 정도 입었을 것 같아요. 제가 너무 딱 맞게 입진 않아가지고 미디움 정도 되는 것 같고, 음, 이것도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렸는데 다른 건 정말 너무 좋은데 일 년 입은 거 치고 면도 정말 좋고 다 좋은데 목 부분이 조금 아쉬운 제품이에요. 목 부분이 조금 많이 울어요. 그래서 저는 애초에 빨, 빨고 말릴 때 좀 목 부분을 신경 써서 말리거나 아니면 그냥 외출하기 전에 고데기로 살짝 머리 말리면서 같이 잡아주는 편이에요. 그 점을 제외하고는 정말 너무너무 만족해서 입는 제품이에요. 두 번째 제품도 첫 번째 제품이랑 똑같이 슬림핏으로 나온 검은색 브이넥 기본 티인데요. 이 제품은 화이트 색상만큼 자주는 못 입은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 넥 부분이 많이 파여 있어서 솔직히 여름에는 단독으로 입는 경우가 많은데 좀만 고개를 숙이거나 하면 금방 속이 다 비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자주 입지는 못하는데 그래도 그냥 가볍게 걸치기 좋은? 이렇게 그리고 로고도 포인트로 빨강색으로 들어가 있어서 예쁘더라고요.
이런 제품입니다. 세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아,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제품은 구매한 지 일 년 정도 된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은 가장 최근에 구매했던 건데 이번 년 오월 정도에 구매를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직 그 판매처가 남아있을 줄 알았는데 폴로 사이트에선 내려갔더라고요. 아마 이게 아울렛 상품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 엄청 밝은 그레이에 네이비 색상으로 폴로라고 크게 적혀 있어요. 정말 올 여름에 너무너무 잘 입은 제품이고 이것도 너무 <laughs> 많이 빨아가지고, 어, 사이즈는 알 수가 없습니다. 미디움 사이즈일 것 같아요. 폴로 면티들이 좋은 점이 이렇게 늘어남이 굉장히 적고 색 변질? 변화? 같은 것도 정말 적은 편이어가지고 그냥 막 저는 세탁기로 막 돌리는데도 상하지도 않고 정말 오래 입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그냥 싼 쇼핑몰에서 싼 티셔츠 한두 벌 사서 매년 바꿔 입는 것도 좋긴 한데 이렇게 한 벌씩 갖고 있으면 되게 오래 잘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린넨 셔츠 두 장인데요. 이 린넨 셔츠도 방금 보여드린 반팔티랑 같이 오월달쯤에 구매를 했었어요. 네, 이게 화이트 색상이고요. 화이트 색상의 네이비색 로고예요. 두 번째 색깔은, 색상은 네이비 색상의 화이트색 로고 린넨 셔츠예요. 음, 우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정말 너무너무 잘 입었어요. 여름 동안? 그리고 지금 가을에도 되게 잘 입고 있는 제품인데 어, 린넨 셔츠다 보니까 주름이 좀 많은 편이긴 해요. 그래서 더 편하더라고요. 저는 이거를 여름에 그냥 반팔티나 나시 같은 거 입고 가방에 넣어놨다가 실내 들어가면 추울 때 꺼내 입고 이렇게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사실 그냥 셔츠 같은 경우는 구김이 가면 안 이쁘잖아요. 근데 린넨은 이렇게 구김이 가는 게 멋있어서 그냥 가방에 막 대충 이렇게 넣어놨다가 편하게 입고 그럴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단독으로 여름에 입어도 그렇게 덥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일단 소재가 린넨이다 보니까 굉장히 시원하고 얇아가지고 부담 없이 쉽게 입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이비 색상도 너무 예쁜데 솔직히 여름에는 조금 더워 보여서 많이 못 입고 오히려 최근에 조금 더 자주 손이 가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보시면 화이트 색상은 조금 많이 옷이 닳았어요. 이것도 그냥 집에서 손세탁하고 있는데요. 저는 솔직히 진짜 몇 번 빨았는지도 모르겠어서 조금 이렇게 쪼글쪼글해졌는데 네, 이렇게 네이비 색상은 아직 빳빳한 편이에요. 아, 사이즈 말씀드리면 둘 다 라지 사이즈 구매했는데 저는 부모님이랑 같이 입으려고 라지 사이즈를 구매했어요. 그래서 솔직히 저 정도 태-, 체구가 되시는 여성분들은 박시하게 입으실 거면 미디움 정도만 구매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저는 조금 크더라고요. 그런데 뭐 그렇게 불편하거나 이상할 정도는 아니어서 그냥 잘 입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제가 그냥 손세탁, 집에 손세탁이나 빨래를 돌린다고 했는데 그 이유가 제가 처음에는 이제 셔츠고 좀 비싸다 보니까 그 드라이클리닝을 맡겼었는데 오히려 그 린-, 린넨의 느낌이 다 사라지고 막 천도 빳빳해지고 광이 살짝 나더라고요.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그 다음번엔 집에서 그냥 빨래를 돌려봤는데 오히려 그냥 딱 제가 원하는 느낌의 그냥 린넨 느낌도 남아있고 세탁도 잘 되는 것 같아서 그냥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그냥 집에서 손빨래나 아니면 그냥 세탁기에 돌리고 있어요. 네, 이렇게 오늘 아홉 벌의 의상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어, 제가 사실 이런 영상을 찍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설명하는 것도 너무 뒤죽박죽이고 카메라 보는 것도 부끄러워가지고 눈도 잘 못 마주쳤는데 혹시라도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잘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자주 입는 니트류 위주로 소개를 시켜드릴게요.